선사시대 신석기 생활문화. 움집소년 큰눈이. 신석기 마을의 아침이 밝았어요.
오늘도 도토리 죽뿐이야?
큰눈이가 투덜거리자 엄마가 웃으며 말했어요. 도토리 죽이라도 있으니 다행이지. 그때 멀뚱이가 물고기를 가져왔어요. 와, 멀뚱이 덕분에 물고기 맛을 보겠구나. 누나와 옆집 점점이까지 와서 호들갑을 떨었어요. 멀뚱이는 바보처럼 헤벌쩍 웃었어요. 큰눈이는 기분이 나빴어요. 멀뚱이가 덩치도 크고 나이도 많지만 사냥도 고기잡이도 큰눈이가 훨씬 잘하거든요. 큰눈이는 멀뚱이가 칭찬받자 배가 살살 아팠어요. 큰눈이는 어제 만들다만 작살이 생각났어요. 서두르면 늦지 않게 물고기를 잡을 수 있을 거예요. 큰눈이는 불이 나게 작업장으로 뛰어갔어요. 작업장에 널려있는 뒤지개와 뿔괭이, 돌칼 사이에서 세모 모양으로 잘라놓은 돌을 금방 찾아냈지요. 돌 조각을 숫돌에 갈아 활비비로 구멍을 뚫었어요.
이제 자루만 달면 돌작살 완성!
큰눈이는 자루를 달아 돌작살을 마무리했어요.
물고기를 잡아와서 바로 구우면 좋겠는데. 아, 그래. 불을 피워 놓아야겠다.
큰눈이는 집 안으로 들어가 화덕에 장작을 잔뜩 얹었어요. 큰눈이는 이삭이 훌쩍 자란 조밭을 지나 강으로 내려갔어요. 조밭이 끝나는 곳에 신령님 나무가 있어요. 큰눈이는 신령님 나무 앞에 멈춰서 숨을 헉헉거리며 손을 모았어요.
신령님, 아빠 팔뚝만한 물고기를 잡게 해주세요.
그때 불이야! 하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깜짝 놀라 돌아보니 큰눈이네 집에서 불길과 연기가 치솟았어요.
아차, 아무도 없는 집에 내가 불을 피워두는 바람에.
큰눈이네 움집이 활활 타올랐어요. 마을 사람들이 불을 끄려고 노력했지만 소용없었어요. 큰눈이네 집은 재만 남고 말았어요. 마을 어른들이 모이는 시족회의가 열렸어요. 큰눈이네가 당장 머물 곳이 없으니 움집을 짓는 것이 급해요. 토기 만드는 일도 미룰 수 없어요. 집집마다 토기가 많이 깨져서 불편해요. 움집 짓는 일도 몇 날 며칠이 걸리는데. 어른들은 토기를 먼저 만들고 토기가 마르는 동안 움집을 짓기로 했어요. 큰눈이네 가족은 그동안 족장님 집에서 지내기로 했지요. 불을 다룰 때는 항상 조심해야 해. 족장님이 재만 남은 움집을 보며 한마디 했어요. 엄마 아빠는 몇 번이나 머리를 수그렸어요. 큰눈이는 쥐구멍에라도 들어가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자기 때문에 불이 났으니까요. 마을 사람들이 강 기슭에서부터 진흙을 퍼날랐어요. 큰눈이는 누구보다 부지런히 움직였어요. 진흙투성이가 되는 것쯤은 아랑곳 없었어요. 어른들은 진흙이 차지게 될 때까지 주물렀어요. 한쪽에서는 반죽을 한 덩이씩 들고 토기를 빚었지요. 큰눈이는 진흙을 가는 띠로 만들었어요. 발이 저리는 것도 참고 계속 손을 놀렸어요. 띠를 토기 모양으로 감아 올릴 때부터는 엉덩이에 감각이 없어질 지경이었지요. 이야, 큰눈이가 열심이네. 언제 이렇게 만들었니? 점점이 엄마의 칭찬에 큰눈이는 어깨가 으쓱해졌어요. 큰눈이는 손을 빨리 놀리면서도 말리거나 구울 때 깨지지 않도록 찬찬히 흙을 다졌어요.
멀뚱이 개가 큰 눈이 토기에 오줌 싼다.
정말 누렁개가 큰눈이 토기에 오줌을 싸고 있지 뭐예요? 모두가 웃음을 터뜨렸어요. 멀뚱이가 얼른 뛰어와서 개를 안았어요. 큰눈이는 시뻘개진 얼굴로 소리질렀어요.
개를 잘 묶어두어야 할 거 아니야.
불이 난 것도 개가 토기에 오줌을 싼 것도 멀뚱이 탓 같았어요. 멀뚱이가 물고기를 가져오지 않았더라면 아무 일도 없었을 거예요.
바보 멀뚱이. 바보개.
이튿날부터 마을 어른들은 움집을 짓기 시작했어요. 집터는 그 자리에 두고 조금만 넓혀요. 무엇이든 뚝딱 잘 만드는 튼실이 아저씨가 일을 지휘했어요. 돌갱이와 돌삽으로 땅을 조금 더 파서 집터를 다졌지요. 다음 날 기둥을 세우고 서까래를 엮었어요. 덩치 큰 멀뚱이는 어른 한 몫을 너끈히 해냈어요. 멀뚱이는 결혼해도 되겠구나. 튼실이 아저씨 말에 사람들이 와르르 웃었어요.
흥, 저런 바보를 누가 데려간담?
큰눈이는 작은 소리로 투덜거렸어요. 며칠 뒤 마른 풀을 엮어 얹는 일을 끝으로 움집이 완성되었어요. 엄마 아빠는 마을 사람들에게 일일이 인사를 했어요. 큰눈이는 널찍해진 새 움집이 마음에 쏙 들었어요. 물고기를 잡는 날이 되었어요. 큰눈이가 실력을 보이려고 벼르며 기다린 날이에요. 마을 사람들은 저마다 그물, 통발, 작살을 들고 강물에 들어갔고 여자와 어린아이들은 얕은 물에서 조개를 잡았어요. 큰눈이는 물풀 가까운 곳에다 통발을 놓아둔 다음 작살을 들고 들어갔어요. 오늘따라 물고기들이 눈에 잘 띄었지요. 큰눈이가 큼지막한 고기를 잡아올리자 조갯살을 떼어내던 점점이가 응원했어요. 고기 잡는 솜씨는 큰눈이가 최고야. 그런데 땅에 던져둔 큰눈이 물고기를 멀뚱이 개가 덥석 물고 가지 뭐예요. 큰눈이는 소리를 지르며 허둥지둥 물가로 나왔어요. 멀뚱이도 따라 나와서 머리를 긁적이며 미안하다고 했어요.
미안하다고 하면 다야? 당장 물고기 내놔.
큰눈이가 큰 소리로 떠들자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튼실이 아저씨가 멀뚱이에게 개를 묶어두라고 했어요.
겨울을 준비해야 하는데 개가 먹을 것을 없애면 안 돼.
큰눈이는 의기양양했어요. 하지만 잔뜩 풀이 죽은 멀뚱이를 보니 마음이 짠했지요. 겨울을 준비하느라 너나 없이 바빴어요. 겨우내 먹을 것을 말리고 간수하느라고요. 하루는 어른들이 커다란 멧돼지를 두 마리나 잡아왔어요. 모두들 입이 헤벌쩍 벌어졌지요. 자, 한 마리는 구워서 나눠 먹고 한 마리는 잘라서 말리도록 하세. 족장님이 할 일을 나누어 주었어요. 그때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똑같이 나누는 건 불공평해.
맞아. 큰 누니네는 불을 내서 나무를 더 가져다 먹었잖아.
그 말을 들은 큰눈이는 눈물이 핑 돌았어요. 그때 멀뚱이 아버지가 나섰어요. 자네들 집에 불이 났으면 어땠을 것 같나? 큰눈이는 슬그머니 일어났어요.
도토리라도 주워서 마을 사람들에게 진 빚을 갚아야겠소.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는 큰눈이를 점점이가 뒤따랐어요.
뒷산 도토리는 웬만큼 주운 것 같은데. 나 혼자 갈 테니 너는 돌아가. 조 이삭도 털어야 하고 나물도 말려야 하잖아. 난 더 깊이 가볼 거야.
하지만 점점이는 돌아가지 않았어요.
찾았다! 도토리가 잔뜩 있어.
큰눈이와 점점이는 신이 나서 도토리를 주었어요. 그런데 도토리를 한 짐씩 짊어진 큰눈이와 점점이는 마을로 돌아가는 길을 찾을 수 없었어요.
어떡하지?
해가 지자 숲은 싸늘하게 추워졌어요. 큰눈이와 점점이는 오들오들 떨었어요.
엄마! 아빠! 우리 여기 있어요!
소리를 질러봐야 메아리만 돌아왔어요. 점점이가 울기 시작하자 큰눈이도 울고 싶었지요. 그때 개 짖는 소리가 들리더니 숲풀 사이에서 멀뚱이 개가 튀어나왔어요. 뒤이어 횃불을 든 멀뚱이도 나타났어요. 큰눈이와 점점이는 멀뚱이와 개를 끌어안았어요.
개가 너희를 찾아내서 다행이야.
흰 눈 내리는 겨울이 되었어요. 멀뚱이가 큰눈이네 움집을 찾았어요.
큰누나, 토끼 잡으러 가자.
멀뚱이는 며칠 뒤면 마을을 떠나요. 산 너머 마을 여자와 결혼해서 그 마을로 간대요. 큰눈이는 멀뚱이에게 불쑥 창을 내밀었어요.
사냥 못한다고 얕보이지 않으려면 창이라도 날카롭고 단단해야지.
<laughs> 멀뚱이는 머리를 긁적이며 바보같이 웃었어요. 큰눈이는 멀뚱이가 많이 보고 싶을 거예요. 큰눈이가 앞서 달려가며 외쳤어요.
빨리 와! 토끼 잡으러 가자며!
눈 속에서 두 소년과 누렁개가 신나게 달렸어요.
오늘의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그 다음에 한국사 이야기를 듣고 싶은 분들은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그림책 읽는 여우콩이었습니다.